원래 자두꽃이 처음 왔습니다. 아, 원래 꽃, 자두꽃이 많이 왔는데 열매도 튼실하게 잘 열려야 될 건데 걱정입니다. 서리가 몇 번 왔네요. 그래도 햇빛이 가장 일찍 드는 곳이니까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믿고 약간의 서리가 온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한번, 또 오늘 새벽에 한번. 큰 지장은 없을 듯한데 아무쪼록 결실이 좋아지기를 기대해 봅니다. 오늘은 밑에 밭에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밑에 밭에 물이 잘 빠지지 않아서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밑에도 또 뭐를 심어야지.